주안의 만나 5월 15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더 3장 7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유대인들을 죽이기 위한 하만의 계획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유대인들을 죽이기로 마음을 먹는 하만이 그 계획을 이행하는 과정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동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사랑 혹은 친분, 관계, 이익 등과 같은 동기에서 그들의 삶들을 진행합니다만, 어떤 사람들은 철저하게 원한의 관계에서 그 일들을 진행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한이 확장되어서 피해를 입지 않아야 하는 사람들까지 함께 피해를 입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오늘날 세계 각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 중동에서도 벌어지고 있고 인도, 파키스탄도 그러한 일들이 있고, 한데 이런 전쟁이 상당히 이러한 성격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원한과 그리고 원한의 확장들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만이 벌이고 있는 행위도 이러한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하만의 분노는 모르드개의 민족인 유대인들 전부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먹게 합니다. 이렇게 이제 과거에 있었던 두 왕족들의 싸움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2장 5절에 보면 모르드개는 베냐민 족속이고 기스의 증손 시므이의 손자 야일의 아들입니다. 즉 모르드개는 초대 왕 사울의 후손으로 왕족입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하만은 아각의 자손입니다. 사무엘상 15장에 등장하는 이 두 가문의 싸움 그리고 두 민족의 싸움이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만은 유대인들을 죽이고자 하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먼저 유대인들을 죽이기 위한 것에 대한 날짜가 뽑히는데요. 부르라고 하는 제비 뽑기를 통하여서 그 날짜를 정하는데 이것이 12월이 됩니다. 이 부르가 이후에 이제 부림절이 됩니다. 날짜를 선택한 하만은 이제 왕에게 작업이 들어가요. 그는 이제 유대민족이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고 한 민족이라고 말하면서 한 민족이 자신들의 법률만 따르고 페르시아의 법률을 무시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 그것이 왕에게 무익하니까 진멸을 허락해 달라고 합니다. 그와 함께 그는 은 1만 달란트라고 하는 상당히 큰 금액을 왕에게 선물로 제공을 합니다. 이 돈은 페르시아의 1년치 곡물과 맞먹는 그런 상당한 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자 이 감정적인 아하수에로 왕은 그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지도 않은 채 그것을 수락합니다. 그렇게 공문서에 도장을 찍을 수 있는 왕의 반지를 하만에게 넘겨주게 되어요.
11절에 보면 그 은을 내게 주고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것은 은을 받겠다라고 하는 완곡한 표현입니다. 11절 후반절에 보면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라고 은에 대한 것과 백성에 대한 하만의 의견을 동일하게 받겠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을 죽이기 위한 하만의 계획은 실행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러한 하만의 계획은 곧바로 이렇게 실행이 되어요. 왕의 서기관들을 모으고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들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고 각 지방의 문자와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쳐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조서가 전달이 되게 되어요. 모든 그 통치 영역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더 악하게는 이 악한 일에 이제 동기를 부여하는데요. 유대인들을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하라라고 하는 동기를 부여를 합니다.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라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해라. 사람이 그냥 이유 없이 사람을 죽일 수 없잖아요. 그러나 그들의 재산을 정당하게 가질 수 있는 살인이라고 한다면 그들이 뛰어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 유대인들이 있는 곳은 참 큰 혼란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의 수도인 수산성도 아주 어지럽게 됩니다. 이와 대비적으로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과 태평하게 술을 마시고 있지요. 자, 이러한 소식들을 들은 유대인들의 심정을 한번 돌아봅니다. 이들은 타국 땅에 잡혀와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대적인 아말렉 사람이 정권을 잡고 있어요. 그렇게 왕을 주무르는 힘으로 자신들을 죽이려고 하고 있고 이 일들이 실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주 막막한 상황이고 어두운 상황입니다. 사단 마귀의 힘이 그리고 그 계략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정말 낭망의 상황, 우리들에게 이러한 상황들이 올 때가 있지요. 그런데 어두워질수록 새벽이 가까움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이제 유대인들은 그들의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이 일들은 유대로 돌아가지 않고 페르시아에 남았던 사람들에게 닥쳐진 재앙입니다. 유다로 돌아간 사람들은 어쩌면 그들의 신앙을 비교하면서 이 일들이 페르시아의 평안에 머물렀던 사람들에게 주어진 형벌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이 나지 않는 거예요. 이들이 하나님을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쉽지 않은 세상 속에 살고 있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더욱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항상 하나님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